예, 안녕하세요. 시쿨입니다. 어, 오늘부터 아크 플레이를 할 건데 좀 신기한 모드를 찾아서 아크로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 어, NPC 모드, 모드라 그래서 야생에서 사람이 이제 살고 있고, 어, 그 사람이 이제 알아서 집도 짓고 부족을 이뤄서 살고 있는 그런 모드예요. 한번 저도 이제 처음 해보는 모드라 가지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면서 이제 사람을 몇 명 만났어요. 만났는데 이게 집 짓고 있는 거는 한 집 봤고 나머지 집은 이제 보, 보지를 못했어요. 보지를 못했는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죽어도 돌아올 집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사람들을 찾아가지고 엔피씨들을 한번 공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물길 따라서 가면은 엔피씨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엔피씨들이 엄청 공격적이에요. 엔피씨들을 한번 봅시다. 어, 못 맞췄어. 오, yes! 이게 엔피씨들도 직업이 다 있어요. 직업이 있어가지고 저런 활 쏘는 애도 있고, 아씨 뭐. 어, 일단 사, 엔피씨들은 죽였는데, 어, 에코스는 딱히 뭐 챙길 거 없고. 오, 오, 엔피씨들을 죽이니까 막 열매 같은 것도 주네요. 네. 자, 저기 집도 있고 사람도 있는데 자, 한번 멀리서 먼저. 뭐야? 어, 뭐야? 클로버. 레벨이 십이네? 캐면 뭐 주냐? 응? 얘네도 가죽을 주네? 자, 아처, 궁수. 뭐 집이 옛, 아까 봤던 집이랑은 좀 다르게 생겼어요, 확실히. 되어 있다. 레벨도 확실히 엄청 다양하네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감히. 어, 뭐야, 뭐야. 총, 잠깐만. 총이 안 나왔어, 총이. 오케이. 오, 육포도 들고 있네, 이 친구들. 어, 이거 내 시체잖아. 아, 초반에 그 싱글이라서 죽었던 아이템이 안 없어지나봐요. 초반에 죽었던 아이템인데. 여기 그럼 내 시체들 엄청 많을 텐데. 이제야 찾는구나, 나의 시체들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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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화염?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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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순식간에 반피? 와, 반피, 반피가 된다고. 기본인데, 기본이지만 철갑인데, 그래도. 체력 같은 거는 되게 낮네. 자, 일단 해주고요. 이 친구들 지을 건 다 짓고 사네.
이거 이렇게 부숴가지고는 한, 한도 끝도 없겠는데? 어, 여기 또 있다. 어? 이쪽 방향에서 쐈는데? 어, 어딨어요? 지금 배틀그라운드도 아니고? 이, 이게 누가, 누가 쏜 걸 텐데? 어디서 쏜 거지? 위치를 못, 못 잡겠네? 여기 있어볼까요? 오케이, 일단 철수. 여기 보면 지푸라기 집도 짓고 나무집은 까지, 나무집까지는 짓네요. 근데 이거 보니까 돌집도 짓는 것 같긴 해요. 어, 방어력이 <clears throat> 판정은 나무고, 나무집이랑 판정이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한번 엔피씨들을 털어봤는데, 어, 뭐라 해야 되지? 확실히 아무리 인공지능이 조금 있어도 컴퓨터는 컴퓨터네요. 머리가 좀 나빠가지고 멀리서 저격총질을 하면은 좀 편한 것 같아요. 죽이기는. 그래서 뭐 이게 솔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싱글에서 해볼 만한 모드인 것 같아요.